예. 엄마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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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웃어 웃어. 여보세요? 김정남 여사님. 자, 우리 김정남 여사님 웃으셔. 여기 가련 이동에 한규동 동장님이 모신 거야. 우리 가련초등학교 앞에 가련이동에 한규동 동장님께서 모신 거야, 우리 엄니. 알았어요? 어? 어? 엄니. 좋지. 엄니. 예. 한 번 더. 아이, 우리 김정남 여사님. 김정남 여사님 화이팅. 자, 우리 김정남 여사님 구순 축하합니다. 예? 우리 김정남 여사님 구순 축하해요. 응, 응. 악수 한번 해, 아드님하고. 아, 원미남 아들, 막내 아들, 원미남 막내 아들하고 악수 한번 해요. 아이고 이뻐라. 오케이. 아이고 이뻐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